그래 그래. 세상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알았어.
근데 상대방 같은 경우는 질리언이라서 궁 쓰고서 그냥 다이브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렉사이라서 bottom gank을 많이 올 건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재밌겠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지금 이것도 시야를 안 밝히고 저러고 담배 피러 갔기 때문에 여기다 그냥 와드 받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줘야 돼. 이 두 군데를 시야를 봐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저렇게 나는 있는 것도 솔직히 이해가 안 돼. 한 명이 그러면 여기를 봐줘야지. 아래쪽을 위쪽을 먹고 싶었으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막말로 지금 봐봐. 여기에서 이렇게 갱 와갖고 여기 지금 인베 갔어 봐. 앨리스 그냥 죽었어. 그러면 같이 붙어있던 다리우스도 덩달아 죽겠지. 그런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가 다 티어 차이에서 보이는 거라서
지루하니까. 자로 라이트.
지금도 주도 건물 간 거 자체가
리얼의 정신이지.
조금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
함께 해야겠어.
난 라인은 무조건 땡길 거란 말이야. <laughs> 적팀도 더 안 따라가는 게 나는 신기하다. 따라갔으면 저 죽었는데.
퍼스트 블러드.
오, 나이스. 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빙을 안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호, 나이스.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 빠졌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승률이 91%라고? 아따, 무섭다, 무서워. 아쉽다. 그래도 이 정도면 라인전 압박 나쁘지 않네. 렉사의 위치가 지금 계속 보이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계속 압박 넣을 수 있어서 요거는 다이브도 충분히 가능하지. 마나 아꼈다가 천천히. 아, 근데 앨리스가 잘해. 오, 약간 뭔가 나한테 블랙 쉴드를 딱 걸어주면 내가 대놓고 앞비전 평타하면 죽었거든, 저거. 나한테 블랙 쉴드로 걸어주면 참 좋을 텐데.
적을 처치.
mana가 130이나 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쉬워.
최고인데? 쓸만하네.
블랙 쉴드 걸었으면 그냥 쭉 무빙하면서 얘 잡고 그 다음에 mana 채워져갖고 침착으로 얘네들 스킬 쓰면서 다 잡을 수 있었거든. 본인이 나한테 블랙 쉴드를 걸었으면 되지. 왜 저거를 앨리스 탓을 해.
다 내 솜씨야. 건틀릿은
그 와중에 top 이기고 있는 거 아주 좋습니다. 요 정도 대포 시야 잡아주고. 아무리 승률 90%고 뭐고 가네. 저렇게 해도 라인 관리 한번 잘못하면 어쩔 수 없지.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정글이 워낙에 잘 봐주고 있어서 플래시하고 힐하고 플래시 빠졌죠. Q 맞았으면 죽었을 수도 있어서 이 상태인데 라인은 지금 우리가 좋아. <laughs> 그리고 심지어 top의 렉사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근데 top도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게 아까 bottom에서 분명히 렉사이가 죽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턴에 올 수 있는 데가 top밖에 없단 말이야. 아이고, 모르가나가 먹었네. 그러면 top이 조금 더 사리거나 아니면 과감하게 여기까지 라인 푸시를 하는 상태였으면 여기까지 와드를 박아줬어야 돼. 네, top이 지금 껌껌한 걸로 봐서는 시야 장악도 안 하고 있다가 갱당한 거라서 어쩔 수 없지. 근데 그런 거는 조금 더 많이, 아! 잠깐만, 말하다가 대포 못 끊어줬다. 에헤이, 대포 먹으면 안 됐는데. 아니, 숨을 못 쉬게 해줘야지. 어우, 나 포션 먹어주고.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거는 아칼리 방금 궁 썼어요. 아칼리 궁쿨이 짧아서
학살 중입니다.
라인 클리어 능력이 좋아서, 그리고 이 정도면 블랙 쉴드를 저한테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많이 아쉽네요.
이게 바로
이렇게 해놓고 집 가면 돼.
헌신을 써서 하나쯤 사주지.
요거는 기다렸다가 신발 사서 가면 지금 11분인데 아주 좋은 템이 떴죠. 아칼리가 처형인 대검 갔으니까 피흡하는 거 계산 잘 하시고.
위험해 보이는데?
오, 그래도 뭔가 라인 프리징도 하려고 노력을 했네. 아이고, Q 못 맞췄다. 이렇게 되면 지금 나도 CS를 못 먹은 것 같지만
제압되었습니다.
카이사가 CS가 더 낫거든요. 방금도 아칼리 궁 쓴 것 같은데. 오, 좋아. 아쉽고. 다 왔지? 네, 안녕하세요. 팔로잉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궁 맞았으면 뭔가 잡았을 만한데 뭔가 아쉽네. 렉사이가 자꾸 욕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화가 많이 났다 우리 모르가나요. W 쓰겠지 카이사?
감탄이나 해. 내가 봐도 잘 맞췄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프겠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는 질리언만 깔끔하게 잡아주고 내가 할 수 있는 내에서 최선만 다하면 돼. 괜찮아. 내가 백업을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잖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거는 14분에 포탑 방패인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학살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비전을 앞으로 쓰지 말걸. 딜용으로 쓰는 게 아니라 궁 Q만 쓰고 뒤로 비전 썼으면 살지 않았을까. 힐이 딱 실쿨이었어. 어쩔 수 없지. 렉사이한테 제압골드 들어갔네. 그래도 CS 차이 40개 나오고 나쁘진 않아. 이거는 상대방 그래도 다 AD 쪽에 가까워서 이렇게 가자. 어? 안 사졌네. 이거는 미드 가줄게. 다이애나가 죽어서 미드 가준 다음에 다이애나 보고 bottom 가달라고 하면 되거든?
이미 폐허면 합법적으로 폐허를 빼간 거 아닌가?
이거는 너무 들어갔지 우리 모르가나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살았지? 충분히 살 수 있는 각이었어서.
요거는 지금 빼야 될 것 같아. 카이사가 안 보여서. 뭐 카이사 딱 왔지? 카이사한테 만약에 레이저를 맞으면, 이 레이저를 맞으면 카이사가 궁으로 들어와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집 갔다 와서 먹고 싶긴 했는데, 이게 어쩔 수 없어. 이 친구들 화가 많이 나서 만약에 내가 이거 무시했잖아? 그러면 나한테 욕했을 거야 아마.
어쨌든
저 잠깐 이것만 먹을 수 있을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런 빌지어터 떠서. 오케이, 1600원이라서 빌지어터가 딱 기분 좋게 빌지어터까지 뽑을 수 있지.
전부 다 구닥다리지만
그렇게 CC기 없어서 수은 가는 것도 좋긴 해. 수은 가는 것도 좋긴 한데 지금은 우리 팀이 딜을 믿을 수가 없어서. 다리우스님도 합류했을 때 물러갈 필요 없거든요. 얘네 다 물몸이라 앞라인부터 녹이면 되니까 제 옆에서 야스오, 다른 애 다 필요 없어요. 아칼리는 어쩔 수 없으니까 기동력 빨라서 야스오나 렉사이 둘 중에 하나 끌 수 있으면 확정적으로 끌어줘요. 이 스킬. 절대 카이사 그런 애들 말고 야스오 같은 애들한테 끌어주세요. 한 턴만 제 옆에서 빨아줘도 제가 충분히 아깝다. Q 맞았으면 바로 Q 궁 쓰면 잡는데. 나이스. 오, 야, 궁극기가 안 맞냐 이거. 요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거는 아니 다이애나, 아이고 아쉽다. 위험해서 빼는 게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포션 먹어주고. 지금 이렇게 무리하는 이유가 내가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이거 충분히 잡거든. 지금 이 친구도 승률이 90%가 넘어서 저런 거 막 피하고 그러는 거지. 원래였으면 다 맞아서 죽었어.
지금 봐봐. 판단 봐봐. 아, 어차피 이거 내가 가봐야 뭐 도움 안 되니까 라인 밀어놓자. 카이사도 판단 못하는 편은 아니야. 쟤도 그래도 다이아는 될 것 같은데. 본캐는. 지금 이게 골풀 구간인데 골풀 구간에서 승률이 90%면 91%라고 그랬으니까 절대 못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어떻게 해, 근데 상대가 난데. 져야지. 아이고. 플래시 빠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이사 플래시 빠졌어.
도저히 막을 수
지금 이 스킬 빠졌으니까. 아이고. 아, 너무 못했는데? 와. 아니야, Q가 야. Q 상태가 너무 안 좋다, 나. <laughs> 진짜로. 걔 노플인디?
적을 처치.
나이스. 그래도 카이사 맞춰놨다. 아니, Q 상태가 너무 안 좋았다. 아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이거 다 잡은 거였는데. 항상 이렇게 유리할 때는 정글 터는 거 잊지 말고 두꺼비 드세요. leash 해드림. 아이고, 블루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다 터트려주고 이렇게 시야 밝혀주면 아, 얘네들이 오고 있구나, 그러면 내가 잘릴 수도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뺄 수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서 여기다가 파란 것도 박아서 다리우스 살려주고,
쓸만하네.
요거는 수은 가자.
촌 박물관으로
만에 하나 내가 airborne, 이런 airborne이나 이런 CC기 걸렸을 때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한 틱만 살면 되거든. 요거는 비전으로 이쪽으로 붙어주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얘네들 작정하고 그냥 나만 잡네.
아군이
이건 방금 같은 경우는 아칼리하고 렉사이가 나한테 왔기 때문에 여기로 빠지면서 질리언 잡으려 했는데 질리언은 본인한테 궁을 쓰고 얘네들은 플래시 쓰고 다 넘어왔지? 얘도 풀 빠졌고. 와, 쉽지 않다. 이럴 거였으면 초시계를 살 걸 그랬다. 아, 그러게 초시계를 살 걸 그랬네. 미스. 갖다 팔아 그럼. 에이, 몰라. <laughs> 몰라 몰라. 갖다 팔아. 갖다 판 이유는 그냥 사실 생각해봤는데 초시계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딜로 놓을 것 같아서 이거 가행 가면서 이거 그냥 피바라기 가려고. 피바라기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일단 시야 안 보이니까 내가 스펠 있거나 수은이, 지금은 수은이 있었으면 과감하게 여기 시야를 뚫었을 텐데. 어우, 무서워 무서워. Q를 계속 써서 궁쿨 줄여주고. 오, 애들 예리해. 이거 와줘야지. 이게 모르가나도 그냥 용 치던 거 포기하고 바로 내려왔어야 되는 거야. 모르가나가 뭐 용을 친다고 해서 뭐가 되는 게 아니거든. 아쉽긴 해. 어쩔 수 없지. 굳이 잘잘못을 따지면 모르가나도 잘못이 있지만 우리도 이게 용 치고 있는데 이렇게 싸운 우리도 잘못이 있긴 해. 서폿은 오브젝트 되도록이면 치는 게 아니라 시야 잡아주고 상대방 오는 거 견제해주거나 그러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지금 견제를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해주고 있는 거랑 다른 바 없지. 우리가 싸우고 있었으니까. 그럼 그걸 도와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했지, 모르가나는.
근데 그래도 모르가나가 첫 번째 잘못은 아니야. 우리가 용치고 있는데 우리가 무리하게 들어간 게 우리가 잘못이야. 아, 뭔가 좀 해볼만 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봐야지. 아, 이게 오, 나는 서포터다. 우리 모르가나 원딜님 드셔야죠. 저런 것도 먹으면 또 나갈 수 있단 말이야. 저런 친구들. 저렇게 핑을 열렬하게 찍으면 저거 줘야 돼. 서포터지만. 저런 거 줘야 돼. 안 그러면 혼난다고 저거. <laughs> 아이템이 나오니까 달라고 했겠죠. 이제는 바론 시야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제와드 두 개 사서 처음에 여기다 박고, 어휴, 야, 나는 피했는데 너가 맞냐? 난 여기다 박고 이런 데다 박고, 그 다음에 전진 포지션으로 하나 더 시야를 뚫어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런 거를 잡아줘야 되는데 궁 써서 그냥 대충 밀어넣고 계속 Q 쏘면서 저기는 장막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천천히 잡아주고, 요거는 바로 가는 게 낫겠다. 이게 우리가 끝낼 수 있는 정도가 아니어서 끝낼 수 있으면 끝내는 게 좋은데, 억제기를 먼저 밀면 안 좋은 이유가, 첫 번째로 억제기를 밀어버리면 우리가 그 한 라인을 못 먹어. 이게 아주 중요한 건데 무조건 억제기 밀면 좋은 게 아니야. 억제기를 미는 제일 첫 번째 이유는 상대방이 강제적으로 이 라인을 먹어야 돼. 강제적으로 이 라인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면 아주 좋은 거야. 상대방이 강제적으로 이 라인을 먹어야 된단 말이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강제적으로 저 라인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되도록이면 미드를 미는 것보다는 top이나 bottom을 밀어서 이 라인을 먹어야 돼. 봐봐, 이렇게 라인 밀렸으면 이거 먹어야 되지. 그 사이에 우린 뭐해? 반대쪽 오브젝트를 챙긴단 말이야. 그럼 bottom을 먹으면 우리는 top. 근데 지금 우리 먹을 거 없어. 그리고 우리가 이미 유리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거를 먹을 수 있어. 우리 원하는 대로. 온다? 그러면 그냥 싸우면 돼. 먹다가. 심지어 용은 그냥 정글 혼자서 먹고 아까처럼. 아이고, 저거는 먹어주자. 그렇기 때문에 바론을 먹고 바로 정비하는 이유가 돈도 돈이지만 어떤 이 바론 버프를 이용해서 천천히 슬로우 푸시를 해서 밀어가는 게 중요하다는 게 핵심입니다. 어딨어? Q 맞춰! 들어가! 들어가! 아하! <laughs> 까비. GG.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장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 장점은 대신에 그만큼 본인들만 한 라인을 더 먹는 거야. 본인 팀들만. 그러면 우리는 성장을 잘했는데 그 상태로 제압 골드도 많은데 우리가 그냥 무리하게 억제기를 밀다가 우리가 설사 죽었다. 그러면 제압 골드 주고 그리고 그 한 라인은 계속 상대방이 계속 먹어. 우리는 못 먹고. 그러면 역전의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억제기를 섣불리 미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오, 제재됐네? 아까 던지고 막 욕하고 그런 애들. 딜량 같은 경우 이거는 서포터랑 정글이 조금만 잘 받쳐주면 원딜이 이렇게 캐리를 할 수 있죠. 이건 이 친구는 일단 리포 때리고